당연히 했겠죠. 근데 전 근데 이게 뭐죠, 쟤? 아, 아, 소맥대? 아, 너무 재밌다. 자, 아, 출발사인이 들어왔습니다. 자, 카운트다운. 자, 어, 자, 오부터 하겠습니다.
월드컵 공원에서 알려드립니다.
자, 손머리 위로.
월드컵 공원은 난지도 쓰레기 매립지를 시민의 정성을 모아 복원한 환경생태 공원입니다.
자, 오, 사, 삼, 이, 일, 출발!
월드컵 공원이 보다 깨끗하고 아름답게 유지될 수 있도록 공원 이용사항을 안내하오니 다 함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어, 안녕히 다녀오세요. 어, 김현진, 박성민 피디,
월드컵 공원에서는 흡연을 할 수 없으며 담배 꽁초, 휴지 등을 버릴 수 없습니다.
이수정, 이수정, 이수정,
월드컵 공원에서는 할 수 없으며 오토바이 출입이 금지되니 음식물 배달 운송을 자제하여 주시고 전동 킥보드 등은 안전사고 발생 우려가 커서 관련 법령에 따라 공원 내에서 탈 수 없습니다. 월드컵 공원에서는 야영, 취사를 할 수 없으며 심한 소음 등으로 공항을 주는 행위를 할 수 없습니다. 월드컵 공원에서는 무단 주차를 할 수 없으며 애완동물 출입 시 반드시 목줄을 착용하셔야 합니다.
네.
월드컵 공원의 자연 상태로 조성한 꽃이나 나무 등을 깎거나 부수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자, 나와주시고 속도로 나와주시면 됩니다. 속도로 맞습니다.
그리고 쓰레기는 반드시 분리수거하여 주시고 연못 물고기와 비둘기에게 먹이를 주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록 시점은 안 돼요. 속도로 끝나는데 기록이 안 나옵니다.
쾌적한 공원 질서 유지를 위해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리며 우리 공원이 보다 깨끗하고 아름답게 가꿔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네,
이상 월드컵 공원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왔습니다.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잠깐만, 너무 경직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좋습니다. 우리 대장님 좀 웃어주시겠어요? 네, 아니, 웃어주세요. 네, 화이팅! 화이팅! 자, 출발사인이 들어왔습니다. 바로 출발하도록 하는데 카운트다운 오부터 세겠습니다. 카운트다운. 자, 손머리 위로 오! 아니, 같이 좀 외쳐주세요. 오! 사! 삼! 이! 일! 출발! 어, 안녕히 다녀오세요. 이해철, 아, 일품 무스마토 화이팅! 김성호, 윤영준, 김주환, 손승태 화이팅! 양명환, 박승현, 최윤수, 아, 최윤수, 이, 잘했어요. 성우 잘했어요. 화이팅! 이제 남영환, 영훈, 화이팅!
자, 화이팅! 십 킬로미터 나가시면 안 됩니다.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아니고, 아, 하프만 지금 나가는 겁니다. 십 킬로미터 지금 나가시면 안 됩니다. 기록이 측정 안 돼요. 어, 하프 지금 나가시면 됩니다. 자, 아직 하프 안 나가신 분들은 지금 속히 출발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프 나오세요. 자, 하프 나가주세요. 자, 십 킬로미터 아직 나가시면 안 됩니다. 십 킬로미터 나가시면 안 되고, 하프 안, 출발 안 하시면 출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 하프. 자, 아직까지 하프 출발하지 않으신 분 계시면 지금 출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프 지금 나와주세요. 다 출발하셨죠? 이제 십 킬로미터 이제 사인이 오면, 자, 앞으로 이쪽 갈까요? 자, 신호가 오면 그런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판장님의 사인이 들어오면, 자, 손머리 위로, 자, 오부터 하겠습니다. 카운트다운 오, 사, 삼, 이, 일, 출발! 자, 이 프로 화이팅! 어, 어, 소리입니다. 어, 십 프로 화이팅! 김정관, 김정관, 네. 자, 여기 하나, 화이팅! 김정관 선수! 자, 자, 이 프로요. 칠 프로와 화이팅! 자, 우리 화이팅! 김정관, 네, 화이팅! 화이팅! 자, 박수 주세요. 아, 그 굉장히 건강해지고, 예, 아저씨들이 이제 고지 활동 많아요. 근데 달리기를 하면 고지 활동 나는 먹는 것보다 좋다고 하니까 열심히 러닝하셔서 지방간도 없애고 고지 활동도 할 수 있는 좋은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어, 제가 늘, 늘, 늘상 참가자분들에게만 마이크를 드렸는데 이렇게 페이스메이커를 해주시는 봉사해주신 페이스메이커 분께 마이크를 한번 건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각오 한 말씀.
최대한 even하게 육십 분 딱 맞춰서 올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아니 아니 그 페이스메이커는 원래 그렇게 이분 맞춰주는 건데 각오 한 말씀이요. 아, 달리, 아, 잠깐만 사인이 들어왔습니다.
자, 너무 감사드리고요. 카운트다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손머리 위로. 오! 아니요, 아니요. 따라 하셔야 돼요. 오! 사! 삼! 이! 일! 출발! 출발! 고동진 화이팅! 김태훈, 김준영, 오윤혁 화이팅! 김소민 화이팅! 화이팅! 자, 오승은, 이강민. 자, 이겁니다. 박태현 화이팅! 화이팅! 김태훈 화이팅! 아, 아. 화이팅! 김원석 화이팅! 김원석 화이팅! 화이팅! 김원석 화이팅! 화이팅! 김태성 화이팅! 자, 화이팅 하세요. 그리고 잠시 후 자, 대회에 늘 이렇게 봉사해주시는 페이스메이커 그리고 race patrol, 중간에 뛰시다가 문제가 있으면 풍선 다신 분들에게 도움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페이스메이커 분들께, 봉사한 페이스메이커 분들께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트다운 오, 오, 사, 삼, 이, 일, 출발! 자, 빨리 다녀오세요. 신성근 화이팅! 김혜미, 엄희정, 박승태 화이팅! 혜진 화이팅! 안세훈 화이팅! 자, 염수면, 구병남, 주상국, 홍대은 화이팅! 아, 그리고 박원희 화이팅! 어, 화이팅! 정민이 화이팅! 송구동 화이팅! 이승현, 정민, 아, 화이팅! 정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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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다은, 신다솔 화이팅! 화이팅! 자, 준비되어서 아직까지 오 킬로미터 나갑니다. 오 킬로미터 나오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십 킬로미터 선수분들입니다. 이제 공격진께서 어, 김승수, 김태은. 자, 자, 사인 왔습니다. 손머리 위로 카운트다운 오, 사, 삼, 이, 일, 출발! 김승수, 김태훈 화이팅! 서수진, 자, 최현영 화이팅! 손아빈, 최형구. 자, 화이팅! 어, 자, 화이팅!
아, 잠깐만요. 네, 잠시만요. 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아, 칠십칠 세신데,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와, 내일 모레면 이제 팔십인데, 와, 이렇게 뭐 보기 좋습니다. 오늘, 어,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완주하시면 제가 성함 한번 불러드릴게요. 신이식 어르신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칠십칠 세 나이에 연세에 이렇게 마라톤 오셨. 정말 화이팅입니다. 아, 우리 어린이도 화이팅이고. 자, 심판장님의 사인이 들어온 대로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트다운은 오부터 합니다. 아직 아니에요. 와, 아까 그 어르신이 칠십칠 세이신데 풀코스 백, 백 회 넘게 하셨대요. 와, 대단하십니다. 와, 이십 분 안에 들어오신다고요? 못 들어오실 것 같은데? 아니, 좀 무리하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십 분 안에 힘들어요. 아, 선생님들, 아, 보겠습니다, 제가. 자, 카운트다운 오! 잠깐 따라하세요. 오! 사! 삼! 이! 일! 출발! 어, 김영순, 이찬희, 동기, 고도하, 화이팅, 조정, 김진수, 이문남, 최민호, 김철, 김태현, 자,
자, 십 킬로미터 하프, 아직까지 나오셨네. 자, 오 킬로미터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자, 오 킬로미터 나오시면 안 돼요. 코스가 다릅니다. 십 킬로미터.
따라가면 안 돼, 이게? 안 돼.
제가 지금 어 보이는 사람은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한가운데로. 자, 가볼게요. 레디. 어, 지금 모든 선수.